두 분은 서로 혹시 투자 관련해서 하고 계시는 게 있는지
주식 조금
<laughs> 조금 저기 뭐 저도 조금 성적이 그렇게 신통치 않아서.
잘 되고 계신가요?
<laughs> 예.
다 파란불이라서
근데 기재부에 계신 분들인데 파란불일 수가 있나?
제가 들은 명언이 있는데 주가는 신밖에 모르고 유가는 신도 모른답니다.
네.
예.
기재부에 근무하는 게 투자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전혀 안 됩니다.
아, 두 분은 신은 아닌 걸로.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알면 보이고 보이면 보탬이 되는 온대브리핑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하광식입니다. 지난 5월 말 2022년 추가경정 예산이 국회에서 의결 확정되어 시행 중입니다. 이처럼 기획재정부에서는 나라의 예산을 편성하고 결산하는 등 나라 살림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나라 살림의 재원에 세금뿐 아니라 정부 출자기관으로부터의 배당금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정부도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는다는 거죠. 마침 지난 5월 31일 2022년 정부 배당 내역이 국회에 제출되었다고 해서 이번 주 온대 브리핑에서는 담당 사무관과 함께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정부 배당 제도를 소개해 주실 국고국 출자관리과의 담당 사무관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출자관리과에서 정부 배당을 담당하고 있는 박종훈 사무관입니다.
먼저 정부 배당이 뭔지 간략하게 개념 설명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국가는 공공기관의 출자에 공공기관의 주주가 되는데요. 출자한 지분에 대해 배당을 통해 투자 수익의 일부를 돌려받는 것을 정부 배당이라고 합니다.
배당금이라고 하니 그동안 출자금은 얼마였고 2022년 수익률, 배당 수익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네요. 얼마나 되나요?
네, 2022년 2월 말 기준으로 출자 총액은 183조 원입니다. 그리고 올해 정부 출자기관 배당금은 2조 4,541억 원이고 전체 당기순이익 중 배당금 비중을 의미하는 배당 성향은 40.38%입니다. 세부적으로는 기재부 소관 일반회계 1조 6,826억 원, 주무부처 소관 특별회계 기금 7,715억 원으로 구성됩니다.
정부가 출자하는 기관이나 기업은 어디인가요?
네, 지금 화면에 정부 출자기관 명단이 보이실 텐데요. 산업은행, 도로공사 등 총 20개 공기업과 관광공사, 농어촌공사, 주택금융공사 같은 준정부기관 6곳, 그리고 수출입은행, 새만금개발공사 같은 기타 공공기관 8곳, 대한송유관공사, EBS 같은 비공공기관이 5곳입니다.
이런 기관, 기업들이라고 반드시 수익이 나는 건 아닐 텐데 배당을 어떻게 정하나요?
네, 당기순이익이 발생한 기관을 대상으로 배당을 실시하고요. 배당이 가능한 이익 범위 안에서 각 기관의 경영, 재무 여건 등과 출자 수입 예산 등 정부의 재정 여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배당을 산정합니다.
배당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먼저 1월 말경 정부 출자 지분이 있는 공공기관들이 결산 자료와 배당 계획을 기재부와 주무부처에 제출합니다. 정부는 2월 중에 주주 및 국유재산 관리권자로서 배당 대상 기관과 조율을 거쳐 기관별로 배당 규모를 통보합니다. 3월 말까지 주주총회 의결, 기재부 혹은 주무부처, 국회, 위원회 등의 결산 승인을 거쳐 배당을 확정하게 됩니다. 3, 4월에 배당금을 수납하고 5월 중에 배당 실적에 대한 국회 보고를 마지막으로 배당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그럼 39개 출자기관 중 2022년 배당을 하는 기관은 얼마나 되나요?
네, 2022년에는 단기 순손실 발생, 이월 결손 보전 등으로 배당이 어려운 기업 20개를 제외한 19개 기업을 대상으로 배당을 받습니다.
우수 배당 기관에 대한 인센티브도 있는 것 같은데요.
당연히 있습니다. 지난 2020년부터 배당 실적이 우수한 기관을 선정해 부총리 표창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한국투자공사, 대한송유관공사, 도로공사 등 3개 기관이 선정되었습니다.
박종훈 사무관님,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하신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시작할 때 온대님이 알면 보이고 보이면 보탬이 되는 경제정보를 전해드린다고 했는데 이번 기회에 국민 여러분께 국가가 출자기관의 주주로서 배당을 받아 세입 운용하는 정부 배당에 대해 설명드릴 수 있어서 보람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꼼꼼하고 철저한 출자금, 배당금 관리로 나라 살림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기획재정부 유튜브 채널 아트 기억나시나요? 지난 4월부터 매월 1일 채널 아트를 교체하고 있는데요. 6월의 채널 아트는 함께해 대한민국입니다. 다음 주 온대브리핑에서도 함께 해주실 거라 기대하면서 저는 다음 주에도 삶의 보탬이 되는 쏠쏠한 경제정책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